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은 <clears throat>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한 절씩 나눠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멘. 오늘은 우리 주님께서 세상에 탄생하신 성탄절입니다. 성탄절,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라는 그 이름에 성탄의 의미가 무엇인지 다 담겨 있습니다. Christ Mass. 그러니까 경배하는, 그리스도께 경배하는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그러면 저와 성도님이 성탄절에 예수님께 경배하고 찬양과 감사를 돌려드려야 되는데 어떤 이유로 돌려드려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우리가 성탄의 날에 정말 곳곳에서 이렇게 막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인사를 하더라고요. 심지어는 술집에서도 어 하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즐기더라고요. 어, 정말 우리가 이 성탄의 날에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축하하고 기뻐해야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탄의 날에 그 주님께 기뻐함과 경배를 드리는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말씀하신 여인의 후손, 그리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메시아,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가 오시면 구원자로 오셔서 자신들을 구원해 줄 줄로 알고 있었죠. 그리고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해 줄 것이고 세상의 고통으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음에도 불구하고, 탄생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더라는 거죠. 여전히 로마는 자신들을 통제하며 압제가 있고 백성들은 가난과 억압에 고통하며 살고 있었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오셨지만 일을 하지 않으셔서 그러나, 그런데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고 삼십 년이 지난 후에 본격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고 일을 하시기 시작하시잖아요. 천국의 복음을 전하며 다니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전혀 말씀만 전하셨고 일부 사람들만 치유하셨지 전혀 어떤 일들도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세상에 달라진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자기 갑부가 됐다거나 로마 정부를 뭐 물리쳤다거나 엄청난 힘을 가졌다거나 이 세상에 질병이 다 사라졌다거나 갑자기 천민이 귀족이 되었다거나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구원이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신 사람들 몇 명은 치료해 주시긴 하셨지만 대부분의 백성들은 구원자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가난과 질병과 압제로 인해서 여전히 고통 속에 살고 있었다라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구원자 예수님이 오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시대에는 엄청난 질병과 아픔들이 우리를 둘러덮고 있더라는 거죠. 대체 왜 그러는가? 구원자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주님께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것은 우리에게 세상 것을 주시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는 그런 세상 것을 주시려고 친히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그러면 무엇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오셨습니까? 오늘 말씀의 대로 구원, 죄로부터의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죠. 영생을 주시고 천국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어, 이 땅에 세상에 있는 것들은 어, 이 땅에 권력자들이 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로마 황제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시민권도 줄 수 있고 명예도 줄 수 있고 권력도 줄 수 있고 물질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백성들은 로마의 황제를 주와 신으로 고백하면서 그를 신으로 여기면서 신전을 세워서 숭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아무런 엄청난 권력이 있다 하더라도 그 스스로가 자신을 구원하지 못, 못하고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의 죄의 문제는 해결해 줄 수 없었다라는 거죠. 오직 영생을 주시고 천국을 주시고 죄로부터 구원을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성도님이 이 성탄의 날에 정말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것은 세상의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셔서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셔서 천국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성탄의 날에 기뻐하고 감사하고 영광을 돌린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정말 성탄의 날에 엄청난 기쁨과 감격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데 피부로 와닿지 않더라는 거죠. 이 구원의 감격이 잘 와닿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저와 성도님이 이 구원의 가치가 얼마만큼 큰가를 피부적으로 깨닫지를 못하기 때문이에요. 피부적으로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내 손에 당장 구원의 감격이 값어치가 돈으로 바뀌어서 주어진다면 우리는 이, 이, 그냥 있을 수 없을 겁니다. 엄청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어떤 목사님께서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기 전에 항상 반복해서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받은 구원의 가치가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이 가진 모든 재산을 팔아서 지금 당장 돈으로 바꾸어 보십시오. 얼마입니까? 거기에 백을 곱하십시오. 그리고 또 거기에 백을 곱하십시오. 그리고 또 거기에 백을 곱하고 백을 곱하고 계속해서 백을 곱하십시오. 얼마입니까? 우리가 받은 구원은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큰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늘 말씀 전하시기 전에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셨다라는 거죠. 그 말을 듣던 어떤 청년은 처음에는 별로 이 말씀이 감흥이 없더래요. 음, 그렇나 보다. 그런데 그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듣던 어느 날 자신이 받은 이 구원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어느 날 깨닫게 되더래요. 반복해서 말씀하시지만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너무나 큰 은혜가 되었다라고 어떤 청년이 저에게 말을 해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성탄의 날 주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것 주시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세상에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밖에 줄 수 없는 죄로부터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도 주시고 영생도 주시고 천국을 주셨다라는 거죠. 우리 모두는 천국에 가게 될 거예요. 그날의 이 가치가 얼마나 큰지는 그때 진짜 우리가 피부로 경험하게 될 겁니다. 세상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보물 중에 보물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죠. 성탄의 날 다른 것 주셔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정말 구원을 주시는 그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돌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성탄의 날에 무슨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려, 돌려드려야 되느냐, 이십삼 절 말씀에 나옵니다. 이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예, 탄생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 자신이 세상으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셨다라는 것은요, 하나님 자신이 세상으로 오신 거예요. 예수님과 하나님은 원래 본체 하나이기 때문이에요. 신비해요. 삼위일체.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기에 낳았다라는 표현을 한 것뿐이고, 사실은 하나님 자신이 이 세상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예수라는 이름으로 오셨다라는 거죠. 이 신비로운 사건을 인간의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인간의 어떤 지식으로도 설명할 수가 없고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정말 이것은 어떠한 인간의 이성으로도 이해할 수 없는 정말 신비로운 겁니다. 제가 한참 공부할 때 삼위일체, 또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 이걸 좀 이해해 보려고, 진짜 이해해 보려고 여러 가지 책도 보고 어, 주석가들이 써놓은 성경을 설명해 놓은 주석도 찾아보고 연구 자료들도 많이 읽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많이 봤지만 저의 이성을 만족시킬 만한 글을 찾지를 못했어요. 이 일에 대해서 저는 어, 얻기를 원하는 것은 뭐였냐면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이런 시원하고도 명쾌한 글을 발견하기를 원했는데 그런 글은 없는 거예요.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성육신 사건과 삼위일체 사건은 정말 인류를 창조하신 그 창조 다음으로 신비한 이 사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이성으로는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신비로 그냥 가려놓으신 것 같아요. 옥하는 목사님께서도 이 사건에 대해서 이해해보고자 정말 연구하고 연구해 보셨다라고 책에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그분 자체도 이 사건에 대해서는 다 이해를 못한대요. 그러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탄생 사건을 설명하시기 위해서 필립 얀시라는 분의 글을 좀 인용을 했습니다. 옥한흠 목사님이 한번 들어보세요. 창조자가 지구상의 피조물 가운데 한 부분이 되신다는 이 사실이 어떻게 이해될 수가 있겠습니까? 어디에도 견딜 수 없고 전혀 생소하며 유일무이한 사건이었습니다. 춥고 어두운 어느 날 밤 베들레헴 굴곡진 언덕 위에서 영계와 물질계가 극적으로 교차되었습니다. 처음도 없고 나중도 없으신 하나님께서 시간과 공간 안으로 들어오신 겁니다. 이 성육신 사건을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이 사건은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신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엄청난 일을 왜 하셨냐고요. 왜 하나님께서 이런 엄청난 일을 하셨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저와 성도님이 오늘 읽었던 말씀이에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저는 이 말씀이 참 은혜가 돼요. 그 이 말씀 중에 우리라는 말이 진짜 은혜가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게 뭐냐면, 하나님 제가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께서 말씀하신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왜 그 우리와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우리는 누구입니까? 자, 팔 절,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팔 절 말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우리가 누구냐? 우리가 그 사람이 돼야 되는데 오 장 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우리는 죄인들, 죄인들, 죄인들입니다. 사람들은 죄인들을 싫어하죠. 그렇지 않나요? 죄인들과 함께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죄인도 죄인을 싫어하더라고요. 그 죄인과 함께 있으면 나도 그 죄인처럼 취급받기 때문에 죄인도 죄인을 싫어해요. 그 반대로 사람들은 의인을 좋아하죠. 의인과 함께하고 싶어합니다. 저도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죄인들과 함께 하세요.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죄인이라고 손가락질을 받던 세리를 찾아가셔서 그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찾아갈 뿐만 아니라 함께 해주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제자로도 삼아주셨죠. 자신이 죄인임을 알면서 고개를도 들지 못하고 주여 하면서 가슴을 치는 그 세리의 기도를 받아주셨어요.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과 모든 사람이 떠났지만 끝까지 그 여인과 함께 해주셨어요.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 달린 우편 강도와 생애 마지막까지 우리 주님이 그 죄인과 함께 해주셨습니다. 주님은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우리 주님이 분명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처럼 죄인을 부르셨고 죄인을 부르실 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해주셨습니다. 얼마나 죄인들과 많이 함께 해주셨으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보면서 저 사람은 술꾼과 죄인의 친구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죄인과 함께 했다라는 거죠. 죄인이 누굽니까? 죄인. 민족을 배신한 세리만이 죄인인가요? 간음하다 현장에 붙잡힌 여인만이 죄인입니까? 십자가에 달릴 만큼 죄를 지은 우편 강도만이 죄인인가요? 아니죠. 사도 바울은 주님을 만난 후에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 열심히 살면서도 뭐라고 합니까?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저와 성도님 중에 사도 바울보다 주님을 위해서 헌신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저와 성도님들 중에 사도 바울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고백하면서 주님을 위해서 하루하루를 살았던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바울이 주님 앞에서 자신을 죄인이라고 고백하는데 그 누가 주님 앞에 의롭다 할 사람이 있겠냐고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산다고 하지만 믿음 안에 살지 못할 때가 많은 것을 압니다.
감사하고 자족해 하는데 기도하면서 감사하지 못하고 다 싫어, 다 싫어, 다 내려놓고 싶어 푸념하듯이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이 미워지기도 하고 원망되기도 하고 시험에 넘어지는 것도 저는 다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저의 모습이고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데 저도 그런 저와 별로 함께하고 싶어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좀 착한 일 많이 하고 선한 일 많이 하고 성령 충만하면 그런 제 자신과는 늘 함께하고 싶은데 날마다 허물지고 넘어지고 원망하고 불평해 가지고 있는 죄된 모습이 저에게 있다면 그런 제 자신과 저도 함께하고 싶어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저와 함께하세요. 그런 우리와 함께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죄인들과 함께 하실까요? 우리 스스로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죄를 우리 주님은 해결해 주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에, 너에게 있는 죄 나에게는 아무런 뭐 효력 끼치지 못한다. 에. 그래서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죄인이 변해서 의인이 되는 겁니다. 예. 원망이 변해서 우리 주님과 함께 했으면 감사가 되는 겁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했으면 낙심이 변해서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 은혜 주시려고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큰 감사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우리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죄인된 우리가 여기 있다고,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죄로부터 구원받으시고 깨끗함 받으시고 구원받은 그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이 성탄의 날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가 누구냐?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은요, 낮고 천한 자들이래요. 하나님은 낮고 천한 자들과 함께 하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이사야의 말씀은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처럼 주님은 가난한 자, 마음이 상한 자, 갇힌 자들과 함께 하세요. 가난하세요? 마음이 상해 있으세요? 무엇인가 갇혀 있으십니까? 그러면 나는 주님과 함께 할 만한 사람이구나 생각하세요.
바로 이들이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우리입니다. 주님은 예언의 말씀처럼 죄인, 어린아이, 과부, 병자, 거지, 그리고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과 늘 함께 해주셨습니다. 낮은 자들과 함께 하신다는 말씀의 의미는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실제로 낮은 자들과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또한 낮은 자들이 주님과 함께하기 쉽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창조처럼 엄청난 신비를 가지고 주님께서 탄생하신 날에도 낮은 자들이 주님과 함께 했어요. 낮은 자들이, 높은 자들은 주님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동방박사들은 일 년 후쯤에 찾아옵니다. 탄생하신 그날 누가 있었습니까? 목수였던 아버지 요셉이 옆에 있었죠. 정말 평민 중에 평민이었습니다. 평범한 어머니 마리아가 있었고 가진 것 없는 목자들이 주님과 함께 했습니다. 다 낮은 자들이에요. 높은 사람, 많이 가진 사람은 그 자리에 없었어요. 탄생하신 날뿐 아니라 주님이 사시는 날 동안에도 주님과 함께했던 사람들은 대부분 낮은 자들이었어요. 예. 우리가 진짜 낮으면 그만큼 주님과 함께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초인종 누르면서 장사하시다가 복음을 듣고 주님을 만났습니다. 별 볼 일 없는 모습으로 주님을 만났죠. 가진 것 없는 인생이지만 구원받아, 받는다고 하는 말을 듣고 그러면 나도 예수님 한번 믿어보겠다고 하면서 교회 다닌 겁니다. 아마 우리 어머니가 별 볼 일 있는 모습이었고 의지할 것 많은 사람이었고 가진 것이 정말 많았다면 아마 주님과 함께하지 못했을 거예요. 낮고 낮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게도 쉽게 주님과 함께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낮음과 약함과 가난이 주님과 함께하도록 만들어줬다라는 거죠. 그러니 오히려 낮음과 복이, 낮음이 복이 됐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이게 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어요? 또 한 가지, 정말 주님은 어떤 사람과 함께 하시냐면 나를 낮추는 사람과, 나를 낮추는 사람과 함께 하세요. 세상에 성공 싫어하는 사람 없습니다. 부자됨 마다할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저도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성공은 좋은 거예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부한 삶을 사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전부는 아닐지라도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들로 인해서 높아진다면 절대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도 그들과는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많은 걸 가지고 있어도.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공하셨습니까? 부하게 되셨습니까? 유명해지셨습니까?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주님의 은혜였다라고 고백하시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머물지 말고 주님처럼 낮은 자리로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성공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실패한 사람들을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낮아지는 거예요. 또한 부함을 모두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들에게 손을 펴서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낮아지는 거예요. 유명함을 가지고 무명한 사람들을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낮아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성도님 모두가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낮아진 사람, 그 우리가 되어서 함께 하신 주님으로 인해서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돌릴 수 있도록 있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장소는 집안이 아니라 집 밖에 있는 말구유였죠. 그곳에서 요셉을 만났고, 그곳에서 마리아를 만났고, 그곳에서 목자들을 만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원하는 사람들은 따뜻하고 밝은 집 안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함께 하셨고 만났던 사람들은 집 밖에 있었죠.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을 이렇게 받아들였습니다. 주님이 함께하고 싶은 낮은 자들은 교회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밖 세상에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하고 싶은 낮은 자들은 세상에 가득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힘든 아픔을 당해서 오늘도 차가운 길거리에서 애통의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세상에. 피지도 못하고 꺾어버린 수많은 젊은이들이 세상에 가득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했더라면 한 영혼이라도 그 숫자에 들어가지 않을 텐데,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상처로 인해서 소망이란 글자를 인생 가운데 지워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에 있다라는 거죠. 이들이 낮은 자들이 아니면 누가 낮은 자들이겠어요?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하고 싶어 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목자들이, 이 낮은 목자들이 주님과 함께했던 이유가 뭐예요? 천사들이 와서 전해줬기 때문에 그 소식을 듣고 주님을 찾아온 겁니다.
저와 성도님 모두가 세상에 있는 수많은 낮은 자들에게 주님의 탄생을 전해주시는 천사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천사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복음 전해준 사람이 나에게 천사입니다. 우리 가정에 최초로 복음을 전해주신 권사님, 그분이 우리 가정의 천사인 거예요. 평생 잊지 못해요. 그리고 세상에 있는 모든 낮은 자들이 저와 성도님이 전한 성탄의 기쁜 소식을 듣고 구원의 백성으로 변화되어서 그들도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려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탄의 날에 우리의 구원자 되신 그 주님께 우리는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리는 겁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죄인들과 함께 하시고 낮은 자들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리시기 바랍니다. 낮은 자들로 가득한 세상입니다. 그들에게 누군가가 전해주지 않으면 그들을 찾아오지 못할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행복누리교회 성도님들이여, 그 세상에 있는 수많은 낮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천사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정말 올 한 해 이천이십삼 년 한 사람에게, 딱 한 사람에게 내가 진짜 천사가 되리라. 그런 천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